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모여서 해준 남자 김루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요청이 많았죠. 일 티어 이상현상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좋은 이상현상이고 어떤 게 나쁜 이상현상인가요? 이런 질문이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여기에 있는 모든 이상현상을 사용해본 건 아닙니다만 여러분들께 제가 사용하고 있는 기준을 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건 바로 템 한 개보다 좋은가, 템 한 개보다 나쁜가를 따져보시면 좋습니다. 예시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탱커들이 많이 쓰는 거대한 형상이라는 이상현상입니다. 체력 삼천짜리 탱커가 워모그를 사용하게 되면 체력이 구백육십 상승하게 됩니다. 즉 체력 천이라는 수치는 템 한 개보다 좋습니다. 그러므로 이거는 좋은 이상현상이다. 이번에는 공격력을 상승시켜주는 공격 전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스타의 공격력을 올려준 아이템은 주검입니다. 주검은 오십오 퍼센트의 공격력과 피해 증폭 팔 퍼센트가 달려있는데요. 피해 증폭 그냥 하변산을 해갖고 육십삼 퍼센트의 딜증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것보다 높은 수치를 가지려면 백이십 정도의 공격력이 필요합니다. 백이십 퍼센트의 공격력은 거결, 거결, 피바 정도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챔피언들은 공격 전문가를 썼을 때 템 한 개보다 효율이 안 좋게 됩니다. 근딜탱이면 그나마 공격력이 비슷한데 원거리 딜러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나 공속 같은 걸 올리느라고 공격력이 많이 상승을 하지 않기 때문에 공격 전문가는 폐급 수준입니다. 그에 반해서 사기급 이상현상으로 불리는 궁극의 영웅입니다. 일단 삼성이 사성이 되게 되면 공격력이 일 점 오 배 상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바이올렛을 생각을 해봅시다. 이걸 먹으면 바이올렛의 공격력이 그냥 오십 퍼센트 상승을 하는 겁니다. 삼성 바이올렛을 기준으로. 그리고 아이템으로 공격력이 백 퍼센트 상승되어 있다면 또 걔네들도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로 추가로 오르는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공격력이 백 퍼센트 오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체력도 상승을 하는데 이것도 거의 워모그급으로 체력이 상승하게 되어 있죠. 아까 공격 전문가랑 너무나도 비교가 많이 될 정도로 스탯이 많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바이올렛 reroll을 할 때 삼십 골드를 쓰더라도 이걸 뽑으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 정도로 차이가 심해요. 제가 스탯별로 갖고 있는 기준입니다. 체력 같은 경우에는 구백 이상, 물마방은 백 이상, 공격력이나 주문력은 칠십 이상, 피해 증폭은 삼십오 퍼센트 이상. 그거 외에 이제 뭐 늑대라든가 뭐 피해를 주는 거라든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천 이상의 데미지를 넣은 거를 좋은 이상현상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요 기준을 가지고 살펴봅시다. 이제부터 이상현상들을 살펴볼 건데 쓸만한 게 사실 이십 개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티어, 많아봐야 이 티어까지만 살펴볼 거고요. 여기에 없는 것 중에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사용했던 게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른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미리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바로 살펴보죠. 거대한 형상 일단 좋고요. 그 다음은 결정적인 타격입니다. 요건 한 이 티어 정도 되는데요. 카밀을 기준으로 따지면 일 티어입니다. 카밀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삼천 이상의 딜을 박을 수 있고 특히 탱커를 잘 뚫게 되기 때문에 괜찮은데 요게 효과를 발휘하려면 스킬을 열 번 정도는 사용을 해야 돼요. 요거를 만족할 수 있는 챔피언은 지금으로선 카밀 말고는 없어요. 바이올렛도 사용을 할 수는 있긴 하지만 바이올렛한테는 이 티어 정도 된다는 거. 궁극의 영웅 정말 좋다고 말을 했었죠. 그 다음 깊은 뿌리입니다. 요거 잘 사용을 안 하시는데 체력 칠백과 물마방 이십오, 거기에 기절하지 않습니다가 있기 때문에 탱커한테 먹여도 괜찮고 근딜탱한테 먹여도 꽤 쓸만합니다. 대상을 사거리 내로 끌어당기는 효과가 있어서 원거리까지 걸어가지 않고 땡겨서 때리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어요. 대신 위치를 고정시킬 수 있는 챔피언을 사용을 해야겠죠. 그 다음 난도질입니다. 난도질 같은 경우에는 코그모 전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공속이 적어도 삼 점 영, 그러니까 보통은 그냥 오 점 영 찍는 챔피언들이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트위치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해보니까 그렇게까지 효과적이진 않더라고요. 대상이 계속 바뀌어가지고 하나를 터트리기 좋은 난도질을 쓰기엔 좀 애매하더라. 그 다음 돌피부입니다. 이거 생각해보면은 십이 초까지는 물마방이 백 이상 상승을 해있어요. 그리고 사실 전투 초반일수록 데미지 버스트가 많기 때문에 물마방이 조금씩 감소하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요즘 메타가 탱커를 많이 세우잖아요. 뭐 검장단도 탱커가 많고 뭐 육감시자 조합도 있고 난동꾼 조합도 있고 이런 식으로 탱커가 많다 보니까 탱커가 적은 칠반군 같은 덱에서는 괜찮지만 나머지 덱에는 좀 쓰기 힘들더라. 나중에 메타가 바뀌면 많이 사용될 수도 있는 이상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뭐 밤끝이나 수호천사 이런 느낌인데요. 부활을 하고 공속 증가하고 피해 흡혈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그거에 비해서 훨씬 좋고요. 다만 요새 메타가 탱커가 많고 전투 지속이 길다 보니까 그냥 깡으로 공격력을 올려주는 게 효과적인 케이스가 좀 더 많아요. 이것도 메타 때문에 좀 안 쓰고 있다. 그 다음 방벽입니다. 체력이 많을 때 물마방이 백이십씩 상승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흡혈이 있는 챔피언들이 쓰면 좋아요. 뭐 근딜탱들, 뭐 암베사라든가 카밀이라든가 바이올렛이라든가 이런 애들이 썼을 때 괜찮은 거고, 탱커가 그냥 쓴다고 하면 그렇게까지 효과적이진 않습니다. 보호방어막입니다. 팔 초마다 쉴드가 세 명한테 걸리게 되어 있는데요. 요 같은 경우에는 가렌 같은 챔피언을 쓰는 조합에서 좋은데요. 가렌의 체력이 이천이라고만 가정을 하더라도 쉴드가 구백씩 생기게 되어 있고, 요거를 두 번만 해도 천팔백입니다. 다만 이 쉴드가 백 퍼센트 효율을 발휘하는 건 아니라서 일 티어보다는 이 티어급이긴 해요. 그 다음 불덩이입니다. 마나를 많이 사용하면 그만큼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이상현상인데요. 이게 두 칸 범위예요. 두 칸 범위에 고정 피해예요. 고정 피해라서 탱커가 많은 요즘 메타에 정말 좋습니다. 게다가 선도자, 검장단 쪽에서는 마나를 정말 많이 사용하잖아요. 거기서 고르면 딜이 정말 괜찮더라. 그 다음 불량배입니다. 요거는 적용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최근에 썼을 때 적용이 안 돼서 안 골랐거든요. 근데 삼성 덱에서는 삼십육 퍼센트는 괜찮은 수치입니다. 깡으로 삼십육 퍼센트가 오르는 거기 때문에 그냥 좋다. 그 다음 슈리마의 유산입니다. 근딜탱들이 쓰면 좋은 거죠. 최대 체력에 공속을 얻으니까. 근데 공격력이 아니라 공속이기 때문에 공속이 효율적인 챔피언 암베사 정도. 나중에 만약에 녹턴이 괜찮아지게 되면 녹턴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 다음 양손잡이입니다. 요게 약간 고수하고 그 아래를 가르는 이상현상이더라고요. 아까 제가 템 한 개보다 좋으면 좋은 이상현상이고 그것보다 안 좋으면 나쁜 이상현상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번 시즌은 사코 딜러를 하나 쓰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서브 딜러 오 코짜리를 쓴다든가 메인 탱커 사 코짜리를 쓰고 옆에 오 코짜리 탱커를 쓴다든가, 대표적인 게 검장단에서 딩거 옆에 말자, 아니면 감시자 쪽에서 일라오이 옆에 럼블, 뭐 이런 식으로 서브탱 서브딜을 쓰는 케이스가 많잖아요. 그게 이성이 찍히면 그리고 파워가 잘 나오고요. 그런 애들한테 템이 준비가 안 돼 있을 때 이걸 먹으면 덱 파워가 확 세지고 이걸 통해서 굴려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잘 사용할 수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역전의 서막입니다. 제가 피해 증폭의 기준을 삼십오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체력이 칠십 깎였을 때 삼십오 퍼센트의 피해 증폭이 생깁니다. 이거 정말 좋아요. 요거는 피가 깎였을 때 혹은 피가 깎이지 않더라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여도 먹을만 해요. 요새합니다. 요게 육 초만 지나면 최대 체력이 삼십육 퍼센트가 오르는데요. 체력이 이천을 기준으로 체력이 칠백이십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다섯 번 중첩이 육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면 천이백의 체력을 얻게 돼요. 체력이 이천일 때만 해도. 이거 진짜 좋은 이상현상인데 잘 안 고르시더라고요. 그 다음 용의 영혼입니다. 요거는 사실 이 티어급이에요. 이게 트위치한테 좋을 줄 알았는데 이게 새로운 대상을 처음 공격할 때거든요. 그래서 대상당 한 번밖에 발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요. 근데 한 이천 정도 딜 나와가지고 트위치한테는 쓸만할 수 있긴 한데 요즘에 뒷라인에 흡혈템이 들어가잖아요. 총검 같은 게. 그래서 메타 기준으로 일 티어는 아니더라. 써보니까 요것보다 더 좋은 게 있더라. 그 다음은 우정의 힘입니다. 삼성 세 개가 존재하고 팔 레벨이라면 피해 증폭이 삼십사 퍼센트예요. 그래서 삼성을 세 개 이상 찍는 덱에선 쓸만하다. 그 다음은 우주의 리듬입니다. 요거는 마나통이 백 이상, 뭐 럼블이라든가 스카라든가 이런 챔피언 있으면 정말 괜찮아요. 그 다음 종결자입니다. 요거를 사람들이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 요게 살짝 애매한 면이 있어요. 살짝 애매한 면이 있어. 요런 거는 사실 쉴드를 쓰는 탱커를 잡을 때 정말 효과적이에요. 체력 십오 퍼센트 이하에서 스킬을 써서 오래 버티는 챔피언을 잡을 때 굉장히 효과적이고, 더불어서 아군이 딜러가 두 명, 세 명일 때 얘가 막타만 쳐도 종결자가 터지잖아요. 그런 장점이 있는데 딜이 하나한테 좀 집중되어 있다던가 광역기를 못 넣는다던가 하면은 딜 증가가 십칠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조합을 잘 보고 고르셔야 된다. 좋은 조합에서는 일 티어, 아닌 조합에서는 이 티어다. 그 다음 찜솥입니다. 요거는 체력을 올릴 수 있는 난동꾼 조합에서만 사용하는 이상현상이에요. 이 영상 한번 올렸었죠? 한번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투명합니다. 요거는 왜 좋냐? 이 투명 상태가 됩니다가 될 때 모든 디버프를 다 지워요. 스턴이면 스턴, 도트면 도트 다 지워. 싹 다 지워가지고 그냥 개사기예요. 근딜탱류가 쓰면 정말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아서 요것도 일 티어고요. 그 다음 프리스타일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시너지를 많이 쓰는 조합, 대표적인 게 암베사죠. 거기서 먹으면 딜 증가가 사십 점 오 퍼센트가 나와요. <laughs> 사십 점 오 퍼센트. 그런 조합에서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힘을 향한 갈망입니다. 요게 생각보다 엄청 좋아요. 요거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사코 탱커를 먹게 되면 체력이 한 천이백에 공격력이 육십 정도 오르게 됩니다. 뭐 카밀이든 바이올렛이든 암베사든 어 요거 먹으면은 파워가 확확 상승을 합니다. 요거 영상도 곧 올라갈 예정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일 티어 이상현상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거 외에도 여러분들 써봤던 좋은 이상현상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무래도 시즌 초다 보니까, 그리고 통계도 삭제를 해버리다 보니까 이상현상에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한테 이 영상이 크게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항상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